자, 미분 가능하고 항상 양의 함수값을 갖는 함수 fx가, 자, 일단 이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이 미분 가능하다와 연속이다의 차이점을 한번 얘기해볼까? 미분 가능이 무슨 말이야? 이렇게 물어봤더니 어떤 학생이 그러더라. 미분이 가능한 거요. 야, 그렇게 얘기하면 좌극한하고 우극한이 같다는 얘기지.
네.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는요, 좌극한과 우극한은 같은 값이다 라는 뜻이야. 맞아? 그럼 연속이다라는 말은
함수값.
좌극한하고요, 우극한 같다에다가요, 함수값도 똑같아요. 그 말이야. 차이점은 딱 하나야. 미분 가능하다는 좌극한, 우극한이 같다는 얘기고, 연속은 좌극한, 우극한 같고 함수값도 같다라는 말일 뿐이야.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불연속이라는 개념하고는 다르단 말이지. 뭔 말 이해됐어?
네.
니네 연속이라는 것은 이런 형태야. 맞아? 얘가 x가 3일 때 좌극한도 여기 2라고 할게. 그냥 2고 우극한도 2고 이 함수값도 2니까 연속이라고 말하지. 근데 미분 가능하다는 개념은 약간 달라. 여기가 하얀 동그라미이더라도 좌극한은 얼마야? 2죠. 2라고. 우극한도 2. 근데 여기 점이 하나 있어버리네? 함수값은 얼마야? 5죠. 이건 불연속이잖아. 그렇지? 하지만 이거 미분 가능하다고 얘기하네. x는 하면서 미분 가능이야, 불가능이야? 미분 가능이죠. 미분 가능은 돼, x는 3에서. 좌극한과 우극한의 y값이 2로 동일하기 때문에. 맞아? 자, 아무튼 뭐 그건 개념 문제고요. 하여튼 미분 가능하대. 그럼 좌극한, 우극한은 같다는 얘기고, 항상 양의 함수값을 갖는데, 그러면 이 fx의 그래프는 어디에 그려진다는 얘기야? 항상 y값이 양수라는 얘기면 x축보다는 위에 그려졌다는 뜻이야. X축하고 접하는 것도 없고 지나는 선도 아니란 얘기야. y값이 음수인 거 없다는 얘기고 y값이 0인 것도 없다는 얘기고, 항상 양수니까 x축보다 항상 위로 그려지는 그래프란 얘기야. 자, 이때 fx 더하기 y가 2fx 더하기 fy, 이거 많이 봤던 내용일 건데요. 이런 형태 나오면 우리가 뭐를 이용해서 풀었죠? x에다 0, y에다 0을 대입하는 거죠? 다양하게 나온 적이 있어. Fx 더하기 y는 fx 더하기 fy로 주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맞지?
네.
이런 형태도 많이 나왔었지. 그렇지? Fx 더하기 y가 fx 곱하기 fy, 뭐 어떤 형태가 됐든 이런 형태 꼴. 그러면 x에다 0, y에다 0을 대입하는 건 자동으로 나와야 돼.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식에서는 바로 뭐 해줘야 돼? X에다 0, Y에다 0을 대입한다라는 건 기본 개념으로 갖고 계셔야 되지. 그죠? 그럼 대입해봐. 이거 뭐가 돼?
F.
0 더하기 0이니까 0이 됐겠지? 맞니?
네.
예. 2, F의 0 곱하기 F의 0이야. 그럼 우리가 뭐를 알 수 있죠? F의 0도 양수겠지?
네.
왜? 이 말이 있기 때문에. 맞아? X축부터 위에 그려진 다음에 F의 0도 양수란 말이야.
네.
그럼 양수끼리 나눠도 상관없지. 똑같은 값을. 그죠? 약분하면 얘가 1, 얘도 1 할 수 있잖아. 맞아, 맞아. 그럼 1은 2f의 0이기 때문에 따라서 f의 0의 값은 얼마? 2분의 1인 건 알 수 있어. 이해됐죠? 2분의 1. 대입하지 않으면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말이잖아. 그죠?
네.
그 다음에 f'0은 4. 이건 조건이야. 더 이상 얘를 어떻게 변형할 수는 없어. 맞지? 두 가지 조건을 준 거라고, 이 문장에서. 그죠?
네.
됐니, 여기까지? 자, 이제 얘 풀어야 돼. 그럼 f의 10, f'10은 어떻게 계산할 거야? 자, 여기서 빨리 이용해서 풀어야 하는 얘기야. 자, 우리가 f의 1을 알고 싶어. 그럼 x에다 1, y에다 0 대입할 거야. 맞아요? 그럼 2, f의 1 곱하기 f의 0이 되겠지.
네.
근데 얘 f의 1이야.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f의 0은 아까 뭐라고 했어? 2분의 1이라고 했죠?
네.
얘랑 곱하면 뭐가 돼? f의 1이 되겠지?
네.
어라? 구할 수 없지, f의 1이?
네.
아, 그럼 뭐 어떻게 할까? 니네 f1도 구할 수 있잖아, 그러면. x에다 1, y에다 1 대입해볼게, 한번. 근데 이거 나올 수 있나, 없나? 얘는 2가 됐겠지?
네.
근데 우리 f1을 몰라.
네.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선생님 말하는 의도는 뭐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라는 얘기지. 그렇죠? 아, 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네.
그렇죠?
네.
딱 답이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 너희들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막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막 문제집이 장난이 아닐 거란 말이야. 그치? 지저분하겠지. 이것저것 해봐야 되니까. 그걸 원한다고. 이해되셨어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럼 좋아. 여기까지 나왔어. 근데 우리는 어찌됐건 F10도 구해줘야 돼. F'10도 구해줘야 돼. 어떻게 구해줘야 돼? 이거는 F10 말고 F'10부터 구할게. 이거 어떻게 계산할 수 있죠?
좋아, f'10 말고 그러면 f'x는 어떻게 구하냐? 니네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limit h가 0으로 가는 이용하는 거 있었지, 기억? 이거 어떻게 하냐?
H,
이거 모르는 사람 또 끝나겠지? F limit h가 0이면 h분의, 기억나죠? 뭐야 이거? F에 x 더하기 h 빼기 fx였지? 그렇죠? 또 하나의 식이 있었는데 뭐였냐? 아, 갑자기 3학년이 갑자기 물어보니까 이거 선생님 예전에 배운 걸 까먹었어요. 이거 할 말이 없단 말이야. 뭔 말 이해됐어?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x 빼기 fa. 그럼 얘는 f prime x가 아니고 f prime a라고 불렀지?
네,
여기 a라고 바꾸면 뭐가 돼? 여기 a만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이렇게 쓰기도 했지? 기억나죠? 그러니까 f prime 10이면 a가 10일 때 나 이 식 이용할게 그냥. 뭔 말 이해됐죠?
네,
왜 갑자기 얘는 이용하고 얘 이용해? A 더하기 h가 여기 나와 있거든, 이 형태가. 그 얘는 이용하지 말고 얘를 반드시 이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게 자동으로 나와야 된다는 얘기겠지. 그렇지? 고민할 시간이 없단 말이지. 이해됐죠? 그러면 limit h가, 일단 limit, 이거부터 적을게. F10을 구하기 전에 그럼 f prime a는 뭐였죠? limit h가 0으로 갈 때, 뭔 말 이해됐죠? H분의 f a 더하기 뭐야? H 빼기 f a란 말이야. 맞아요? F prime 10은 여기다 10만 대입하면 되겠지. 그죠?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10 더하기 h 빼기 f의 12 식이 됐겠죠.
네,
자, 그래서 이 식은 조금 지울게. 이해됐죠? 이건 알 거라 생각하고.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얘가 뭐가 돼? X가 0, y가 h라고 보면 되죠? 미안. X가 10, 10, y를 h라고 생각하면 되죠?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그럼 뭐가 돼? 2, f의 10, f의 뭐가 돼? H. 이해됐어요?
네,
빼기 f의 10. 얘가 됐겠죠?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안 됐어? 됐어요? 자, 그럼 얘 식이 어떻게 변해? 니네 우리가 지금 이거 이용하라고 그랬잖아. 그지?
네,
이거를 따로 생각하면 굉장히 문제가 복잡해져. 그렇지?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를 이용해서 풀어야 될 거 아니냐. 그럼 우리 f'0이 4라는 걸 이용해서 풀어줘야 된단 말이지. 그럼 얘 어떻게 바꿔야 돼, 이거를?
예? 알았어. 연습해. 일단 F10으로 묶을 수 있지, 이거? F10으로 묶을 거야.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니네 F10으로 묶으면 얘가 또 2로 나눌 거란 말이야. 그죠? 얘는 F10이 아니고 2F10으로 묶는 게 맞아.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 뭐를 곱한 거야? FH를 곱한 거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한 거야. 그래야 여기 2분의 1도 이용할 수 있거든. 그렇지? 아, 연습하셔야 돼. 자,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얘 분리해서 풀어야 되겠죠? 어떻게 풀 수 있어? 2F10은 따로 밖으로 뺄 거야. 곱하기 h분의 FH 빼기 2분의 1로 분리할 거예요. 근데 2분의 1은 뭐라고 말할 수 있지? F의 0이라고 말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분자를 조금 더 세세하게 쓸게. 얘 FH 빼기 2분의 1을 뭐라고 아까 F0이라고 했잖아. 그죠? 자, 위로 좀 올릴게. F의 0이 되면 여기 앞에다 0 더하기 H라고 해서도 상관없지? 0 더하기 H나 H는 똑같으니까. 맞아? 그래서 얘를 FH라고 안 쓰고 0 더하기 H라고 써도 분모는 상관이 없어. 이거를 H로 나눈 거야. 맞아?
네.
그럼 니네 이거 극한값은 뭐죠? F'0이죠? 이해되셨죠?
네.
F'0. 근데 얘는 상수야. H가 0으로 가도 얘는 상관이 없어. 극한값은. 그대로 그냥 2F0이 극한값이야. 맞아 안 맞아?
네.
그럼 얘는 뭐죠? F'0이 되겠지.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네.
아, 이거 10이다. 미안. F10. 맞죠?
네.
F0이 아니고 F10이야. 맞잖아. 근데 F'0은 얼마라고 했죠? 4라고 했죠. 얘가 4라고. 그럼 뭐야? 8F에 10이 됐겠지.
네.
아, 그러면 얘가 몇인지는 나도 모르겠어. 얘가 몇인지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관계식은 하나 나왔어. F'10이 8F10과 같구나라는 건 알 수 있지. 자, 그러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물어본 건 얘였기 때문에 F의 10 분의 F'10을 물어봤기 때문에 F10 분의 F'10이 얘랑 같으니까 8F10하고 같다라는 건 되겠지? 그럼 F10으로 약분하면 1이 됐겠네. 그죠? 각각 따로 구하는 문제가 아니었단 말이지. 뭔 말 이해됐죠?
네.
이 문제도 굉장히 난 좋은 문제라고 봐. 뭔 말 이해됐죠? 답은 8.